해야 되나 싶은 생각도 들고, 어제 분명히 위원장께서 그 문제는 이렇게 정리를 하자 이렇게 해서 정리한 걸로 저도 생각을 했는데, 신상 발언을 통해서 저의 발언이 허위라는 주장을 일방적으로 내보낼 수 있게 해주시고 그렇게 운영을 하셨기 때문에 제가 반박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으로 몰렸어요. 사실은 이런 얘기를 뭐 하고 싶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 관련 자료들 그리고 싱크 다 준비해 왔습니다.
예.
예, 그리고 판결문도 제가 다 봤어요. 1심, 2심 판결문 다 봤습니다. 그 어디에도 김현 의원의 주장이 맞다는 그런 내용이 없습니다. 다만 제가 제안을 하나 할게요. 제가 그냥 이 문제는 이 정도로 우리 상임위의 명예를 위해서 이 정도로 그냥 하고, 아니 그러니까요.
7분.
이 정도로 이 문제를 더 제가 증거자료 여기서 막 녹취 틀고 이러면 우리 상임위의 명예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이 정도에서 정리를 합시다. 예? 예.
제안하시는 거죠?
어제 분명히 위원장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동의를 했습니다. 이 얘기는요, 사실 제가 위원장한테 항의하는 과정에서 김현 의원이 끼어드는 바람에 제가 끼어들지 말라고 소리를 지르니까 저한테 모렴치하다는 표현을 썼기 때문에 시작된 논란입니다. 이게 모렴치하고 관련도 없는 얘기를 하셨기 때문에 이게 시작이 됐어요. 근데 저도 제가 뭐 동료 의원에 대해서 그런 얘기를 과거에 있던 얘기를 한 거에 대해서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 논란을 거기서 정리하지 못한 위원장님의 책임도 저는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준비해온 것들 다 틀면 서로 또 불편하니까 그냥 이 정도에서 덮죠. 그러니까 더 이상 얘기하지 말자고요. 예. 김현 의원님 더 제가 할까요? 계속 하고 싶으세요? 그냥 아니 그러니까 제가 제안을 하잖아요. 지금 이 상임위의 명예를 위해서 그 정도로 하자.
그러면 일단 발언을 다 하시고요.
예.
그리고 발언이 끝난 다음 의견이 있으시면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 말씀하세요. 김현 의원 말씀 주세요. 예.
그러면
뭐냐면 속기록을 보고 얘기했던 거예요. 폭행을 당하는 대리기사한테 반말로 내가 누군지 알아. 이렇게 얘기했다. 이게 모렴치다라고 얘기했는데 모렴치도 중요하지 않고요. 저는 사실은 뭐 모렴치란 단어가 그렇게 명예를 훼손하는 정도라고 생각 안 하기 때문에 사과를 안 했던 건데 제가 팩트로 얘기하는 폭행을 당하는 대리기사한테, 그러니까 폭행을 당하고 있는 대리기사한테 반말로 내가 누군지 알아. 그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제가 읽은 걸 그대로 얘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당시에 그 자리에 대리기사 불러놓고 대리기사가 오랫동안 기다린다고 항의하니까 때린 거잖아요. 예? 본인이 때렸다는 게 아니라 거기 있던 분들이 폭행을 가한 거잖아요.
여기에서 오랫동안 기다린다고 항의하니까 때린 거잖아요. 이게 사실이 아니다. 허위 사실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위원장님에게 다른 거는 그럴 수 있다. 뭐 주장이고 주의인데 이건 팩트니까. 그리고 더욱더 나가면 대리기사를 직접 제가 가서 인터뷰를 했고 전 당시에 TV조선에 근무하지 않았다. 당시에 대리기사는 저한테 반말로 내가 누군지 알아. 이렇게 얘기했다. 분명히 얘기했다. 그걸 조작했다고요? 저희가 뭘 어떻게 조작해요? 뭘 어떻게 조작을 하냐고요? 라고 박정훈 의원이 앞뒤에서 얘기를 한 거예요. 제가 얘기하는 건 뭐냐면 나머지는 그래서 TV조선 채널A에서 제 사건이 났을 때 직후에는 보도가 안 되다가 어느 순간부터 보도되기 시작한 시점이 있고 해서 그 전 과정이 거의 100일에 걸쳐서 그게 보도가 됐고 그래서 심지어는 TV조선이 시청률이 0.68%였다가 1%대로 올라가는 그런 기이한 현상까지 생겼어요. 왜냐하면 저를 가지고 앞뒤로 돌려서 보도하고 있지도 않은 말들을 만들어서 인터뷰를 해가지고 그걸 따오고 하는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3년에 걸쳐서 재판을 해서 무혐의를 받았고 형사소송 비용까지 제가 싸워서 이겼는데 내가 누군지 알아라고 얘기한 적이 없고 한 말이 없는데 그거를 너도 나도 들었다고 얘기해서 재판정에서 얘기하다가 그거는 아예 그러니까 검사가 소송을 제기할 때 그 내용이 아예 삭제가 됐어요. 아예 없는 거예요. 그래서 명함 빼서 공동폭행, 뭐 사주 그렇게 진행된 건데 결과론적으로는 제가 무죄를 받았단 말이에요. 저를 공격하려면 현재 일어난 일을 가지고 공격을 해야지 무죄를 다 받고 형사소송 비용까지 제가 받은 걸 가지고 10년 전 사건을 소환해가지고 공개적으로 저를 망신을 준 거예요. 그랬는데 뭐 틀겠다면 트세요. 예, 예. 틀어서 시시비비를 가리고 그것이 아니 제가 원한 게 본인이 주장한 거잖아요. 그리고 또 언제든지 그것이 살아날 수 있는 과제 숙제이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했던 것대로 하세요. 하시고 나서 안 맞는 그런데 지금 좀 전에 얘기하신 게 제가 틀리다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일단 쟁점은 김현 위원이 그 문제의 발언을 한 영상이 있냐 아니었나요?
아니요, 제가 분명히 얘기한 게
아니, 쟁점을 알고 봐야 지금 제가 헷갈려가지고.
폭행을 당하는 대리기사한테 반말로 내가 누군지 알아 이렇게 얘기하는 게 모렴치다라고 얘기한 대목이에요.
예.
속기록이 나와 있는 그래서 막고 있는 사람한테 내가 누군지 알아 라고 얘기했는지를 확인해 줘야죠.
폭행을 당하는 그 대리기사한테 내가 누군지 알아라고 얘기한 걸
자, 두 분 발언하셨고요. 한민수 위원님 발언하십시오. 예, 예. 한민수 위원님 주세요. 2분 주세요.
예, 우리가 여러 가지 현안 가지고 입장이 다르고 하면 목소리가 높아집니다. 하지만 다들 정파를 떠나서 우리 상임위 발전을 위해서 또 일을 하고 우리 국민들 위해서 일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게 뭐 선후관계 따지기 시작하면 끝이 없을 거라고 봐요. 근데 오늘 상임위만 끝나고 얼굴 안 볼 사이도 아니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서로 좀 양해하고 그렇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것도 방송 틀고 거기에 대해서 또 김현 의원은 또 반박하시고 거기에도 박정훈 의원 또 반박하고 뭐 이게 뭐가 끝나겠습니까? 그리고 이게 지금의 우리 상임위 현안이 아니잖아요. 예를 들어서 KBS 문제랄지 뭐 방통위 문제랄지 이거야 뭐 당연히 시시비비를 가려야 되는데 김현 간사는 재판을 통해서 무죄를 받으셨다고 하고 또 박정훈 의원은 박정훈 의원 나름대로 또 뭐 논박할 근거가 있다고 하는데 이미 10년이나 지났고 이 문제 가지고 계속 논쟁하는 게 좀 소모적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두 분이 양해하신다면은 그냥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말씀 드리는 거예요.
예, 드리세요. 2분 드리세요. 2분.
이미 이 문제는 김현 의원이 충분히 본인이 어제 본인 시간을 가지고 제 말이 틀렸다는 주장을 일방적으로 하셨어요. 그리고 그게 재판을 통해서 무죄를 통해서 그게 사실이 아니라는 취지로 일방적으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재판 기록을 다 봤어요. 그랬는데 그 말을 안 했다는 주장은 어디에도 없고, 특히 또 실랑이가 있었다는 표현이 항소심 판결문에는 적시가 돼 있어요. 그리고 이제 김현 의원께서는 그 대리기사가 글을 올린 것, 그 부분에 국회의원, 내가 국회의원 뭐 알아? 뭐 이렇게 얘기, 국회의원인데 국회의원을 뭘로 아느냐라는 그런 발언을 한 적이 없다는 걸 가지고 아마 그 얘기를 하고 싶으신 것 같은데 그 얘기 아닙니다. 그리고 목격자 증언까지 저희가 싱크를 본인 그 맞은 사람 싱크, 목격자 싱크 어떻게 얘기했는지까지 다 나오는 싱크들이 있어요. 이미 보도된 내용들이. 그런데 본인도 어쨌든 충분히 본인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이걸 틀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본인 주장을 국민들한테 충분히 알릴 기회가 있었으니까 저도 그 정도로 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걸 못 받아들이시고 네 말이 무조건 틀렸으니까 해볼 테면 해봐. 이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제가 얘기한 게 그겁니다. 박정훈 의원.
마이크 줄이세요.
얘기한 게 이미 박정훈 의원을 지지하거나 박정훈 의원이 소속돼 있던 정당에서 뽑아가지고 충분히 돌렸어요. 아, 그러십니까? 저는 충분히 받았고 제보도 받았어요. 그랬는데 외려 박정훈 의원이 할 만큼 했어요. 그 시간이 10시 반에서 11시 사이에 가장 소구력이 높은 시간대에 생중계가 될 때 얘기한 거고요. 저는 아무 얘기도 못했어요. 왜냐하면 정회를 했거든요. 무슨 말씀을 거꾸로 하십니까? 그리고 제가 나간 뒤에 왜냐하면 그 워딩을 그대로 읽었어요. 이것이 사실이 아니다. 그래서 위원장님께서 이 부분에 대한 적절한 조치를 취해달라고 얘기한 거예요.
저는 한민수 위원 말씀대로 가기를 원합니다. 예, 그리고 지금 제가 얘기하려고 그래요. 잠깐만 기다려 주시면 안 될까요? 일단 저는 우리가 이 위원회에서 만나서 과방위원으로 활동을 하는데 이 이전의 일을 앞으로는 더 이상 위원들 간에 안 꺼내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에서 끝나면 대리기사 사건과 관련하여서는 제가 같이 19대 활동을 하면서 어떤 고통을 겪는지를 옆에서 지켜봤기 때문에 저도 걱정도 많이 하고 지켜봤고 뭐 정말 이게 정말 사실이면 유죄 받으면 어떡하지 걱정도 했는데 어쨌든 제가 어제 틀린 것은 항소심에서 이겼고 검찰이 대법원에 상고를 안 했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렇게 해서 끝난 사건인데 저는 최종 무죄를 받았다는 취지로 얘기한 거고요. 그리고 사법부 판단으로 무죄를 받았다. 이건 팩트니까 우리가 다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이걸 안 받아들이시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사법부에서 무죄한 것과 제가 발언한 내용과는 무관하다는 말씀을 드리려고 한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근데 그걸 안 하기로 해놓고 자꾸 말하면, 이게, 예, 그러니까 저는 그 김현 의원, 제가 어제 자료를 보여드린 것은 1.
아니, 그러니까 지금 마이크 안 줬잖아요.
김현 의원과 관련되었다는 대리기사 사건은 처음에 김현 의원의 연관성으로 연관되었다는 보도가 없었다. 그런데 김영한 비망록을 통해서 거기에 6차례 언급되는데 세월호 사건을 덮기 위하여 하나의 공작이 이루어졌다. 우리 판단으로. 그리고 이 사건이 매우 매우 커졌다. 그리고 김현 의원이 진짜 김현 의원이 폭행한 것처럼 보도가 됐습니다. 근데 그건 전혀 사실이 아니었고요. 그래서 그 문제의 발언도 김현 의원의 직접 싱크가 있는 영상은 저도 찾아봤거든요. 어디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간접 발언이었어요. 그 대리기사가 이렇게 말했다. 그런 대리기사 말이었고요. 김현 의원의 직접 싱크는 없었습니다. 요거까지가 저희가 어제까지 찾고 확인한 사실입니다. 그리고 어쨌든 중요한 것은 법적으로 무죄를 받았고 지금 재선 국회의원이 되어서 이 자리에서 우리들의 동료로 같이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우리 위원회에서 이 건과 관련하여서는 언급이 안 된다는 전제하에 예, 저는 박정훈 의원이 제안하고 한민수 의원이 다시 제안하신 방향으로 김현 간사님이 받아들여 주신다면 예, 그렇게 정리를 했으면 합니다. 아니, 이건 충분히 마음 예, 마이크 주세요.
최수진 의원이 발언을 또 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안 하고 대응을 안 했는데 제가 이 문제와 관련해서 지난 6월 28일 날 방통위를 우리가 방문하러 갔는데 그때 이제 대리기사 갑질과 방통위 갑질로 연결해서 6월 28일 날 국민의힘에서 논평이 한번 나왔고 6월 29일 날 논평이 두 번 나왔습니다. 수석 대변인과 원내 대변인이. 그래서 제가 분명히 최형두 간사님한테 전화를 해서 대리기사 갑질은 없었다 고 얘기를 했고 무죄 받았다. 그래서 최수진 수석 대변인이 논평 낸 부분에 대해서 정정을 요구한다라고 얘기했는데 그게 이뤄지지 않았어요. 그러고 나서 국민의힘 미디어 특위에서 또 성명서를 내고 또 수석 원내대변인이 또 성명서를 내서 도합 5건을 가지고 저를 공격했어요. 그래서 제가 최수진 의원한테 직접 전화를 해서 대리기사 사건에 대해서는 제가 무죄를 받았고 갑질이 아니었다. 사실은 민망하지만 우리 당 국회의원이 갑질이란 단어를 썼고 종편에서 받아 쓴 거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철회해 줄 것을 요청했는데 안 해주신 거예요. 그럼 저 입장에서는 대리기사 갑질, 방통위 갑질로 이어지는 이 나쁜 프레임을 제가 제 돈을 들이고 저의 노력을 기울여서 소송할 수밖에 없다라고 최수진 수석 대변인한테 얘기를 한 겁니다. 그 얘기도 최형두 간사님한테 이미 기보고를 드렸어요. 그래서 결국은 박정훈 의원이 대리기사 사건을 꺼내면서 최수진 의원한테까지 제가 유탄을 갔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말씀드리면 제가 소송을 국민의힘 국회의원 3분에게 소송을 제기했어요. 왜냐하면 이 문제, 대리기사의 갑질에서 시작된 이 소위 말하는 마녀 사냥이 국민의힘에서는 늘 먹잇감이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공격하려면은 현재 시점을 가지고 공격하는 건 제가 감당할 수 있고 감내할 수 있고 방어할 수 있는데 이미 끝난 사건을 가지고 나쁜 프레임을 주시면 저도 대응할 수밖에 없다.
1분 드리겠습니다.
예. 사실 이게 위원장님께서 그 당시에 들으셨으면은 그 말이 너무 모렴치한 말이 과했다는 거 아마 알으셨을 거예요. 그러면 이게 야당으로 팔이 굽어있지 않으면, 않았다면 굽어있다는 거를 본인이 인정하시지 않겠지만 굽어있기 때문에 그 말에 대한 문제의식이 저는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그건 굉장히 심한 말이잖아요. 근데 그 말을 그냥 방치하고 김우영 의원은 당신이라고 그러고 그러는데도 가만히 그 제지 안 하시고 그러다가 그냥 끝나버렸잖아요. 그날. 그리고 망치 두드려 버리시고 금방. 저 항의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적절하게 대응을 해주시고 여야 간에 물론 저 이슈에 관해서는 여야가 붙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진행과 관련해서는 여야가 서로 여당이 차별받는다는 느낌을 좀 덜 받게 진행을 해주십시오. 그러면 이런 일이 있었겠습니까? 물론 위원장님 책임을 다 돌리는 건 아니에요. 예. 그렇지만 그렇게 노력을 해주십사 하고 전 부탁을 드리는 겁니다.
아니, 저는 민주당 의원님들이 제가 너무 무르게 진행을 한다고 비판을 매우 매우 많이 받거든요. 그리고 정말 이건 제 감수성이 무뎌져서 그런지 당신이라는 말은 저는 쓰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안 계셔서, 김우영 의원님 안 계셔서 이 말 하기가 곤란하긴 한데 당신이란 말을 사전에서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일반적으로는 높은 말, 그래서 하느님 당신을 사랑합니다 할 땐 높은 말. 아니, 제가 이걸 연구를 많이 했다니까요. 그런데 이게 보통 쓸 때는 조금 낮춘 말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부부간에 쓰는 말 이렇게. 근데 김우영 위원님이 쓰실 땐 두 번째로 들릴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김우영 의원님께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그날 너무 격렬한 현장이 벌어져서 제가 그 시기는 놓친 것이고요. 그다음에 모렴치라는 말은 하도 많이 써가지고요. 성명서에서도 쓰고 여기서도 쓰고 저기서도 쓰고 저도 많이 들어서 뭐 제가 좀 그 말은 쓸 수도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일단 앞으로는 좀 우리가 품위 있는 말을 쓰면 어떨까 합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 괴롭습니다. 박정훈 의원님은 이렇게 얘기하시지만 저는 엄청 갈굼을 당하고 있습니다. 민주당 내에서는 너무 그 국민의힘에 대해서 저자세가 아니냐라고 갈굼을 당합니다. 제가. 아니요. 다수가. 아니, 지금 저 말씀은 네네, 멈춥시다. 예, 멈추고. 네.
네, 여기 아, 네. 김현 네, 오늘 예, 네, 이제 양쪽 다 스톱 해 주십시오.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 이상 위원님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